이렇게 시작한 건가? 뭐라, 뭐라는 거지? 너무 예쁘죠? 밤에도 너무 예쁘죠? 여기 공연을 한다 그래서 밖에 나왔어요. 러시아어로 한다 그래가지고 뭐 이해를 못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궁금하니까. 남편 오늘 하루 어땠어요?
너무 빨리 지나갔어요. 아쉬워요.
아쉽죠? 여기에서 술을 받을 수 있어요.
Leave, I'm begging you not to go. Call your name two, three times in a row.
귀 괜찮아요? 남편이랑 여기 앉아서 칵테일 파라다이스라는 칵테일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어. Good morning.
아우, 안녕하세요.
늦게 일어나가지고 늦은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감자, 소세지, 아 계란, 두부인데 두부. 이거 맨날 먹던 거, 마일류. 충분히 많이 먹는 거는 먼저 케이크, 핫케이크.
빵 하나에 계란 하나 먹고.
쭉 이렇게 자리를 잡았어요.
You have three chance. Нужно как можно больше накрутить.
Три, четыре, пять, шесть, семь, восемь, девять. Шесть, семь, девять.
구슬 아닙니다. 시원해요. 아, 근데 여긴 도수가 세. 도수가 세.
그래?
레인포레스트보다 백 배 맛있어.
이거 맛있네. 어, let's go! Wow! <laughs> 어. 오! 네. 오!
뭐라고? 갑자기? 음.
저기 해변으로 가보려고 합니다요. 우리가 비치에서 놀아본 적은 없는데, 그지? 파도에서. 비치로 나와쇼. 어, 맑고 깨끗해요. 오.
어, 자연 파도길이네. 아, 아. 오! <laughs> 장난 아니야? 어? 오! 오! 엄청 짜! <laughs> 오, 오, 진짜. 오! 오! 아, 왜 그래요?
멀미.
<laughs> 어떡해! 아, 아, 밖으로 꺼내줄게. 으아! 아. 괜찮아요? 왼쪽이 울렁거려요? 어떡해요, 인어왕자. 저 혼자 놉니다. 저는 혼자서도 잘 놉니다. 시원해. 또 다른 수영장 앞에 이런 곳이 있어요.
열한 시에서 다섯 시까지.
아, 열한 시에서 다섯 시까지. 그치?
맛있겠네. 나 이거 오뎅 같아.
어, 어,
그다음에 햄버거.
어.
고기랑 같이 와서
이게 햄버거가 맛있다 그러더만.
뭐 안에 저거 넣어서 먹는 거.
아, 이렇게 구워가지고. 어, 어, 아, 아, 어, 어, 치킨도 있고, 수박, 아, 예.
토마토, 치킨, 아, 튀긴 거, 치킨 튀긴 거, 치킨도 있네. 과일,
샐러드?
감자 스프다.
어, 커피. 커피. 애기들 엄청 많이 먹더라, 초코. 오, 아이스크림도 있어? 대박이다.
여기는 햄버거가 맛있다는데 빵이랑 패티만 있는데 안에 이제 뭐 토마토나 야채는 각자 알아서 넣어서 만들어 먹는 건데 맛있어요.
그런 거. 아, 맛있어요?
아, 치즈 있으면 더 맛있어.
뭐 먹고 싶어요? 냐옹이, 뭐 먹고 싶어서 그래요? 뭘 줄까? 짜지 않은 거가 뭐 없을까요? 냐옹아, 기다려봐. 엄청 따가, 따가. 선크림 발랐는데 너무 따가. 따가, 따가.
어, 여기 핑퐁하는 곳입니다.
망고 용과 파인애플, 망고스틴 뭐 이런 거.
어, 어, 응, 모자 뭐 하는 거지?
애기들 공연을 해주네.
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보러 가자. 판다 미니클럽.
판다 미니클럽이라는 이름인 것 같아. 열한 시까지 하는.
키즈 카페, 키즈 카페처럼 해놨네. 와, 와, 좋다. 애기들 여기서 놀게. 어? 어, 와, 뭐 많네.
여기가
야, 아, 나이가 정해져 있구나. 아, 아, 여기 참. 제가 조그만해 저 앞에. 마사지를 받고 싶은데 저희 숙소랑 여기 나트랑 시내랑 너무 멀어요. 그래가지고 또 공항도 반대 방향이고 이래가지고 내일 받고 가고 싶은데 공항 역시 공항 근처에 마사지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Xin chào Vietnam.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и добрый вечер, Россия.
그 알 보는 중. 그 알.
새벽 한 시예요. 여기 보면은 다이트 디저트도 있고.
또 이제 며칠 있었어, 있었더니 처음에 그 뭐랄까 그 좋음? 그게 조금 사라지긴 했네요. 인간이라는 것은 음식도 이제 좀 지겨워지고.
아, can I use here?
머니?
쉬고
아, 그렇구나. 아, 여기 해변에서 많이 나와 계시네. 와. 아. 으, 안녕. 가자.
김치찌개 먹을까?
아, 김치찌개 먹어야 돼. 아, 솔직히 이제 네가 가고 싶어 이제는.
자, 김치찌개.
아, 묵은지 김치찌개 먹고 싶다. 아니면 갈치조림, 아니면 열무김치 플러스 흰쌀밥 플러스 김. 들어오시면 면세점이 이렇게 있어요. 어, 저희처럼 이제 새벽 비행기를 타셔가지고 들어가는 길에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 올 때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어, 조금 넓은 좌석이 없는지 해가지고 여쭤봤고 돈을 좀 더 지불하고 티켓을 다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좁은 비행기 처음 타봐요.
일 인당 칠만 오천 원 정도씩 추가를 하고 어, 비상구 쪽 좌석으로 저희가 체인지를 했습니다.
비상구 쪽 좌석이었죠?
십일 번 하고 십일 번 D
십일 번 비 씨 디 이.
사전 그 자리 좌석 어, 배정하시던지 그게 만약에 안 되셨다면은 저희처럼 꼭 제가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서 배정하시던지.
오. <laughs> 이렇게 앉았습니다. 일단은 즐거운 여행을 마치고 돌아갑니다. 이게 이거를 공항에서 샀는데 이게 엄청 맛있대요. 코코넛으로 된 거 저희가 그때 다낭에서 올 때 샀었는데 이거 치즈인데 이게 진짜 맛있대요. 어, 깡패기 좋아요.